주어진 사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방정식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엑스 네제곱, 엑스제곱 이렇게 짝수차항으로 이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복이차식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복이차식으로 주어지는 이, 이유는 이차 방정식으로 바꿔서 문제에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럼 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근을 구하는 과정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한번 접근해 볼 건데요. 우선 근을 구하려면 우리가 x제곱을 치환해야겠죠. 그래서 t로 치환을 합니다. 그리고 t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표현을 하면 t제곱 마이너스 케이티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팔은 영이다 라는 t에 관한 이차 방정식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t에다가 구분하기 위해서 체크를 해둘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차 방정식이 됐으니까 여기서 나오는 두 근을요, 알파랑 베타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근을 우리가 정했으니까 인수분해 상태도 볼 수 있겠죠. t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얘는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요? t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t 마이너스 베타는 영이다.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었겠죠. 그럼 이때 우리가 근을 얘기할 때는 t는 알파 또는 t는 베타 이렇게 구할 거고, 근이라는 거는 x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다시 t자리에 x제곱을 집어넣어 주는 거죠. 그럼 x제곱은 알파 또는 x제곱은 베타가 나온 거고요. 여기서 이제 또 우리가 x를 찾아줘야 돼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를 보면 우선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졌으면 좋겠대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알파를 가지고 한번 정해볼게요. 자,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알파는 양수가 되어야 됩니다. 자, 요게 헷갈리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 보시면 이해가 편하죠. 우선 x제곱이 양수 중에서 뭐 오가 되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때 x는 어떻게 나오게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되는 거죠. 아, 그럼 일단은 하나는 영보다 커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져야 된대요. 자, 그거는 베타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얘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려면 베타는 음수가 되어야 됩니다. 자, 얘도 예를 들어보면 x제곱이 뭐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나오게 된다면 이때 x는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되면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t로 표현한 이차 방정식을 가지고 문제를 풀 거기 때문에 이때 알파랑 베타가 서로 지금 부호가 어때요? 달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랑 베타랑 부호가 다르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고요. 자, 양수랑 음수는요, 실근이죠. 그리고 얘는 이차 방정식이에요. 자, 우리가 실근의 부호를 판단할 때는 세 가지를 원래는 봐야 돼요. 판별식이랑 두 근의 합이랑 두 근의 곱을 가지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걸 배울 때 어떻게 배웠냐면 이렇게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는 두 근의 곱만 판단하면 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즉 알파랑 베타랑 곱했을 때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알파, 베타의 값을 한번 구해볼 건데요. 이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적용하면 되겠죠. 즉 알파, 베타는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이 될 거고 얘가 영보다 작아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인수분해하면 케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케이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아지게, 작아지게 될 거고요. 이때 케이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게 되는 거죠. 그럼 요 사이에 들어가는 자연수는요, 일, 이, 삼이 되니까 이때 자연수 케이의 개수는 세 개가 되는 거죠. 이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